임영웅은 앞서 보도한 바와 같이 7월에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합니다. 임영웅이 출연하는 프로그램 중 하나가 바로 나 혼자 산다입니다. 밀접한 소식통에 따르면 나 혼자 산다 제작진이 임영웅의 자택을 방문했다고 전했습니다. MC 전현무도 임영웅의 자택을 찾은 사람들 중 한 명입니다. 임영웅의 집에 도착한 MC 전현무가 습관적으로 다가와 냉장고를 열었습니다. MC 전현무는 임영웅의 냉장고를 보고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임영웅이 LG하우스의 최신형 냉장고를 소유하고 있지만 MC 전현무가 충격을 받은 것은 냉장고가 크기 때문은 아닙니다. MC 전현무는 그는 보통 냉장고를 통해 한 사람의 삶을 짐작합니다며 임영웅 집 냉장고는 매우 크지만 화장품 몇 개, 과일 몇 개 빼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며 임영웅 혼자 살아서 외로웠다라고 말했습니다. MC 전현무가 임영웅에게 이런 말을 하자 임영웅도 자신의 삶에 대해 임영웅은 최근 들어 도시 순회 공연을 계속하며 집에 자주 가지 않기 때문에 그의 집 냉장고는 물건이 많지 않습니다. 임영웅 어머니는 예전에는 반찬을 챙겨 냉장고에 넣곤 했지만 최근에는 아들을 따라 콘서트에 가기도 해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임영웅 씨도 냉장고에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임영웅은 밤늦게 퇴근하는 날엔 음식을 시키기 귀찮고 몸이 너무 피곤해서 아무것도 하기 싫어서 굶기도 했다고 전했습니다. MC 전현무는 임영웅에게 더 잘 먹고 냉장고를 버릴 음식을 미리 사오라고 조언했습니다. MC 전현무도 떠나기 전 매니저에게 임영웅에게 과일과 종합 비타민을 많이 가져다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임영웅은 MC 전현무와 많은 일을 하지 않았지만 MC 전현무와 임영웅의 대우는 선배답습니다. 그래서 임영웅은 자신이 만난 연예인들이 모두 좋은 사람이라는 것에 항상 감사함을 느낍니다. 나 혼자 산다 임영웅 출연하는 회는 아직 구체적인 방송 시간이 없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시청하고 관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가장 최신 핫한 소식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